안녕하세요. 이 학번 신입생 여러분. 저는 불가리아학 전공 소개를 맡은 조교 남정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전공 선택을 위해서 설명을 동영상으로 준비했으니 잘 들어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불가리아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불가리아는 발칸 유럽, 동유럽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쪽으로 터키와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교두보 역할을 하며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끼릴과 메토디 형제가 고안한 끼릴 문자와 슬라브 문화의 뿌리가 바로 불가리아이고 오늘날에도 많은 나라에서 끼릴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가리아는 이천칠 년 유럽연합 가입 이후 연 오 퍼센트 이상의 꾸준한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십구와 경제 침체 속에서도 이유 최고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체제 전환 이후 빠른 경제 개방으로 외국인 투자도 증가하고 있어서 미래가 더 기대되는 불가리아가 되겠습니다. 우리 전공은 한국에서 유일한 불가리아학 전공으로 언어, 문학, 지역학 등 다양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어민 교수님들께서는 영어와 불가리아어로 수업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의 불가리아어뿐만 아니라 영어 실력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어학연수 및 인턴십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 개개인의 적성과 꿈을 찾고 궁극적으로 취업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합니다. 물론 불가리아 쪽으로 진로를 찾는 학-, 학생들과 졸업생들도 있지만 학생 개개인마다 원하는 진로나 적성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학과에서 진행하는 많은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자신의 적성을 찾아 그에 맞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교수님들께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계십니다. 우리 전공은 국내 유일의 불가리아학 전공이기 때문에 불가리아와 한국 간에 진행하는 모든 경제, 정치 인사 방한 시 참여하여 통역 및 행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불가리아 관련 방송, 인터뷰 통역 및 번역 작업을 하기도 하고 대사관, 유럽연합 산하기구에서 인턴으로 학생들이 근무할 수 있게끔 합니다. 불가리아학 전공만의 대표적인 강점들을 꼽아보자면 첫 번째로는 국내 유일의 불가리아학 전문 교육기관이라는 점입니다. 불가리아학뿐만 아니라 북마케도니아학, 조지아학, 이유학 등 유럽과 흑해를 아우르는 학문을 배워서 취업 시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고 국내 교수진 및 외국인 교수진과 함께 불가리아어와 영어 실력의 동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 대해서 학생 수 대비 가장 많은 국내 및 해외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끼릴 문자의 뿌리가 불가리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불가리아에서는 끼릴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에 예시의 일 번 good day를 의미하는 불가리아어인, 불가리아어인 도버르덴과 체코, 슬로바니아, 폴란드, 세르비아, 북마케도니아어가 서로 비슷해 보이죠? 이처럼 슬라브어군에 속하는 언어들은 유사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쉽게 다른 언어를 익힐 수 있고 실제로 통역 없이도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이제 불가리아학 전공의 교수님들을 소개해드릴 차례인데요. 먼저 우리 불가리아학 전공의 엔젤 천사 교수님으로 불리고 계시는 루드밀라 교수님입니다. 루드밀라 교수님은 영어, 한국어, 불가리아어 삼 개 국어에 능통하시고요. 현재 대한민국 불가리아 대사관의 공인 번역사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랑겔로프 교수님이신데요. 박학다식 그 자체, 정말 언어뿐만 아니라 정치, 외-, 외교, 경제, 역사 등을 아우르는 방대한 지식들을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역시나 영어, 한국어, 불가리아어 삼 개 국어에 능통하신 교수님이십니다. 다음은 최유정 교수님이신데요. 초급과 중급 불가리아어 수업, 불가리아 전공생 모두를 담당하는 우리 능력자 교수님이십니다. 러시아어와 불가리아어를 함께 전공하셨기 때문에 두 가지 언어를 연계하여 슬라브어군 수업의 전문성을 겸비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이하연 교수님은 우리 불가리아학 전공 출신 일 호 교수님이신데요. 불가리아학 전공 일 기 졸업생이신 이하연 교수님은 모든 수업과 대외활동, 불가리아 장학생 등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타르 교수님께서는 조지아 관련 수업을 맡고 계십니다. 어, 마찬가지로 언어에 굉장히 능통하시고 아주 열성적인 강의로 학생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불가리아학을 전공하게 되면 어떤 수업을 듣게 되실지 궁금하실 텐데요. 커리큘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학년은 불가리아어를 이제 막 시작하려는 단계죠. 초급 불가리아어와 초급 회화 강의를 통해서 알파벳, 문법, 회화 등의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을 수 있습니다. 발칸 외교사와 불가리아학 입문 강의를 통해 언어 실력뿐만 아니라 지역학 관련 지식도 쌓을 수 있도록 합니다. 초급을 배웠으면 이제 중급을 배워야겠죠? 이 학년 때는 중급 불가리아어와 회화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실용적이고 심화된 내용들을 학습하게 됩니다. 불가리아의 한류 열풍으로 인해서 불가리아에서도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늘고 있는 만큼 한국문화교육론 수업을 통해 경쟁력을 쌓고 흑해와 카스피해 자연지리 연구 수업에서는 역사, 지리뿐만 아니라 학계에서 핫한 주제들을 접해볼 수 있습니다.
삼 학년 때는 flex 불가리아어 수업을 통해 졸업시험을 대비하도록 하는데요. 그동안 배운 내용들을 복습하거나 새롭게 배워볼 수 있는 강의입니다. 또한 불가리아와 같은 슬라브어 문화권에 속해 언어가 매우 유사한 북마케도니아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는 강의와 불가리아 현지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신 이하영 교수님의 불가리아 지역 정치론 강의가 있습니다. 불가리아 지역 정치론 수업에서는 불가리아 관련 지식뿐만 아니라 취업에 필요한 자기소개서 작성법, 면접, 그리고 영어 프레젠테이션 스킬 등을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타르 교수님의 조지아 정치경제연구 강의에서는 불가리아처럼 과거 공산국가였던 조지아에 대해서 심도 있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사 학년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하게 되는 시기겠죠. 최효정 교수님의 불가리아 무역실습 강의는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강의로 영어 면접 특강의 기회까지 제공합니다. 불가리아 스타트업 실습 강의에서는 졸업 후 진로에 대한 체계적인 상담이 개별 및 그룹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불가리아와 유럽연합 강의를 통해서는 불가리아와 관련된 이유의 경제, 사회, 문화 등을 공부할 수 있고 슬라브 문학 명장면 강의를 통해 고전 및 현대 슬라브 문학을 접해볼 수 있습니다. 불가리아학 전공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으로는 졸업생 특강이 있는데요. 불가리아 전공 졸업생이자 현재 국민은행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선배님의 특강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불가리아 대사님의 특강을 들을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요. 이천십구 년에 불가리아 총리님이 방한했을 때 우리 학교를 방문하여 다량의 책을 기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우리 학과 학생들은 전통 춤 공연과 불가리아어 스피치 등을 준비하여 선보하기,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불가리아 국경일 행사, 끼릴과 메토디의 날 행사, 불가리아 전시회, 유럽연합 언어의 날 등 날 부스 운영 등 학생들이 참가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외대에서 학생 대비 국내 및 해외 프로그램이 가장 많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칠 플러스 일 프로그램은 칠 학기는 외대에서 한 학기는 불가리아에서 공부하는 프로그램으로 불가리아 세 개 도시의 국립대학인 소피아 대학교, 벨리코 터르노보 대학교, 그리고 바르나 자유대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Summer School은 불가리아 정부와 주한 불가리아 대사관 장학금으로 매년 여름방학 기간 동안 불가리아에서 언어와 문화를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참가비가 전액 무료입니다. 벨리코 터르노보, 소피아 대학교, 마케도니아 국립대학교마다 어, 각 두 명씩 파견하고 있습니다. 에라스무스 프로그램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프로그램으로 이유에서 지원받는 장학금으로 어, 매년 학생 여덟 명, 교수 세 명 이렇게 선발하고 있습니다. 왕복 티켓과 월 백만 원 수준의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불가리아 정부 초청 장학생으로 석사, 박사기간 학비 무료, 그리고 월 생활비를 매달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턴십 프로그램으로는 먼저 아너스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총 일 년을 불가리아에서 공부도 하고 인턴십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일 학기는 교환학생, 그리고 이 학기는 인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대중공업, 코트라, 대사관 등 여러 기업에서 인턴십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대사관 인턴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학기 중이나 방학 중에 주한 불가리아 대사관에서 근무를 어, 할 수 있습니다. 매 학기 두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불가리아 정부 인증 인턴입니다. 어, 이 사진들은 우리 불가리아학 전공 학생들이 불가리아에 가서 직접 촬영한 사진들인데요. 사진을 살펴보시면 다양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과 어울리는 모습들도 볼 수 있죠. 여러분도 불가리아학을 전공하게 되시면 이런 즐겁고 뜻깊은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불가리아 전공 졸업생 현황인데요. 졸업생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불가리아학 전공 졸업생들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는데요. 양쪽 대사관에도 우리 학과 출신들이 근무하고 있으며 외교부, 국정원에도 졸업생이 있습니다. 다양한 공무직, 삼성, 엘지 등을 비롯한 일반 기업과 금융권에 우리 학생들이 많이 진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내용들을 위주로 큐 앤 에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많은 신입생분들이 공통적으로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불가리아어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 어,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는 않냐는 질문인데요. 저도 신입생 때 똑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불가리아어 알파벳부터 어, 문법, 회화까지 차근차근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처음 공부하게 되시더라도 큰 어려움 없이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불가리아에 직접 가보면 어, 정말 좋은지 또 느낌이 어땠는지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는 summer school 장학생으로 불가리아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어, 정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 불가리아어로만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불가리아어 실력도 향상되는 걸 느낄 수 있었고 다양한 나라에서 학생들이 불가리아어를 공부하러 옵니다. 그래서 영어 실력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입생 여러분들도 어, 꼭 불가리아에 한 번, 한 번씩 다녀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국외대 그리스 불가리아학과, 한국외대 불가리아학과 페이스북 페이지 및 인스타그램에서 중요 공지와 행사 일정 등 유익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어, 미리 follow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제 연락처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모두 고된 수험 생활을 끝내시고 한국외대에 입학하게 되신 것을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 불가리아학과에서 알차고 유익한 대학생활 사 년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불가리아학 전공 소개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